전자동 커피 머신 비교. 커피의 맛을 결정짓는 머신 추천 및 후기. 집에서 바리스타급 커피를 즐기는 새로운 방법을 소개합니다. 아침마다 카페에 갈 시간과 노력 없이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 라떼 클래식 2200 모델과 함께라면 집에서도 손쉽게 프리미엄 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 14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과 스팀 기능으로 전문적인 커피의 풍미를 간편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아침을 시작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설치와 조작이 간단하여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매일 신선한 원두를 갈아내리는 커피 향이 하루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필립스와 함께 집에서도 카페의 품격을 경험하세요. 주방에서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특별한 선택, 드롱기 전자동 커피 머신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1450W의 소비 전력으로 완벽한 홈카페 경험을 선사하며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의 분위기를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 스타일과 맛 두 가지 모두를 포기할 수 없다면 이 선택이 정답입니다. 드롱기 전자동 커피 머신은 다양한 원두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 매일 아침 새로운 향과 맛으로 시작할 수 있는 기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커피 내리는 소리와 함께하는 아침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당신의 주방도 드롱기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해보세요. 강력한 한 잔, 자동 세척으로 더 편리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긴 후 번거로운 청소가 고민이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제니퍼룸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자동 세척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커피를 마신 뒤에도 손쉽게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235W의 강력한 소비 전력을 자랑하는 이 머신은 카페 수준의 고품질 에스프레소를 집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기능 덕분에 위생적인 사용과 함께 아침마다 신선한 커피의 향기를 누리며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제니퍼룸과 함께라면 매일 집에서도 카페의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